안녕하세요. 스튜디오 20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 현장은 전주 신시가지에 위치한 47평형 아파트입니다. 구조를 좀 설명드리면 주방, 거실, 방 4칸, 화장실 2칸, 베란다, 현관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희 고객님을 소개해드리면 신혼부부세요. 앞으로 태어날 아기와 함께 이 현장에 거주할 예정이십니다. 이 현장을 디자인한 저희 디자이너와 함께 이 현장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헤임 디자이너입니다. 이 현장은 고객님께서 차분한 느낌의 공간을 원하셔서 저희에게 전체적인 색감을 많이 맡겨주셨는데요. 제가 예전부터 사용하고 싶었던 애쉬톤의 가구 소재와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소재들이 많이 사용된 현장입니다. 제가 이 현장에 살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마감이 잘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이 현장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존 현관부터 설명을 드리면 똑같이 이렇게 기역자의 형태로 들어오는 현관이었는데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컬러와 안쪽으로 들어섰을 때 현관의 컬러가 너무 제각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없어서 단열적으로도 조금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컬러감을 통일하기 위해서 영림의 발렌 무디 크림이라는 컬러를 사용을 했고요. 이 벽뿐만 아니라 이 맞은편에 있는 신발장들의 도어에도 필름을 사용해서 이 벽을 한 톤으로 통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벽과 가장 흡사한 바닥 타일을 설정을 해서 이 공간 자체가 한 톤으로 묶이게끔 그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이 중문 또한 저희가 안 답답하게 보이려고 frameless 도어를 사용을 해가지고 보다 더 넓어 보이게 쾌적한 이 현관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주방 레이아웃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주방 레이아웃은 붉은 오크톤의 디귿자형 주방과 애쉬톤의 홈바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특히 주방 중앙부 천정에서 내려오는 상부장은 어떠한 시야에서 보더라도 답답한 느낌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천정이 낮아 보인다는 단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톤이 들어가 있어서 색감적으로 조화롭지 못한 주방이었는데요. 고객님의 니즈사항이었던 답답함을 줄이고 깔끔함을 더해주기 위해 대면형 주방으로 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식탁 공간을 제외한 나머지 공간을 아일랜드로 구성을 해주었는데요.
그리고 아일랜드 뒤편에 있는 키 큰 장들은 맨 끝부터 lift-up장, 냉장고장, 수납장, 그리고 보조주방으로 갈 수 있는 통로, 홈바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기존에는 주방 발코니가 노출되어 있는 형태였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도어를 달아주고 홈바를 제작을 해주어서 보조 주방을 가려주었습니다. 주방의 디자인적 요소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프닝 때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고객님께서 차분한 톤의 주방을 선호하셨는데요. 그래서 사비올라사의 애쉬톤의 가구 도어로 주방을 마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구 도어 톤과 잘 어울리는 이날코 세라믹을 사용해 주어 차분한 느낌의 tone and manner를 완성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와 홈바, 그리고 제 뒤에 있는 세라믹까지 동일한 자재로 마감을 해주었는데요. 이 세라믹의 같은 경우는 트라버틴 결의 세라믹으로 저희 회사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이런 애쉬톤에 가장 잘 어울리는 세라믹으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이 아일랜드에는 특별한 디자인 요소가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상판보다 가구 도어를 2cm 정도 더 올려서 시공을 해주었습니다. 이 주방 같은 경우에는 가구 도어가 굉장히 매력적인 소재이기 때문에 아일랜드에 있는 도어를 더 올려줌으로써 상판보다 가구 도어가 더 돋보일 수 있도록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공용부에서 봤을 때 아일랜드에 있는 상판보다 가구 도어가 더 돋보여서 이 전체적인 주방의 느낌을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마감을 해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이곳은 철거되지 않은 옹벽이 있었는데요. 기존에는 같은 도어 소재로 마감을 해주는 일반적인 디자인으로 많이 진행을 했다면 이 현장은 조금 더 특별성을 더해주고 싶었는데요. 주방 중앙부에 위치해 있어서 가구 도어로 마감을 할 경우 전면부에서 봤을 때 선이 굉장히 자잘하게 나뉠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중앙부에 세라믹을 붙여줌으로써 주방의 중심적인 부분을 포인트를 주고 주방의 웅장함을 한 번 더 잡아주는 역할로 넣게 되었습니다. 이 주방 홈바 같은 경우도 앞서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아일랜드 상판과 그리고 옹벽에 붙은 세라믹과 동일한 자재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동일한 세라믹이어도 사면과 전면부를 부착을 해줌으로써 다양한 깊이감과 높이감을 연출해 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키 큰 장 상부에 보시면 천정에 간접 조명을 매립해 두었는데요. 이 간접 조명을 하나로 인해서 가구 도어의 결과 세라믹의 결을 한층 더 돋보일 수 있도록 계획해 주었습니다.
자, 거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현관에 썼던 그 필름으로 이 거실 벽면도 마찬가지로 한 톤으로 마무리를 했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구정마루에 1200에 600각짜리 마벨로스 젠의 멜로우 베이지라는 강마루를 시공을 했습니다. 굉장히 벽면과 잘 어우러져서 모든 이 공간 자체가 한 톤으로 묶여있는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자, 이 옆쪽에 TV를 보시면 95인치 TV가 걸려 있어요. 아무래도 소파와의 거리가 약 4m 50 정도 되다 보니까 이 95인치 TV가 달려도 큰 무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원래 기존에 있는 이 벽이 털리지 않는 내력벽이었습니다. 그래서 확장을 할 때 이 벽을 털 수가 없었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저희가 이용을 하기 위해서 곡선으로 좀 마감을 했고, 그리고 이 옆쪽은 수납장을 짜드렸는데 이 하부에 로봇 청소기를 수납할 수 있게 그렇게 짜드리고 도어를 조금 짧게 설정을 해서 로봇 청소기가 언제든지 나와서 바로바로 청소를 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는 또 마찬가지로 다른 청소기와 여러 가지 수납을 할 수 있게 설계를 했고요.
기존 복도에는 하부만 행잉이 되어 있는 키 큰 장 형태로 수납이 되어 있었는데요. 수납력은 확보되었지만 디자인적 요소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공간에도 디자인적 요소를 넣어드리기 위해 장을 새롭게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주방과의 연결성을 위해서 동일한 세라믹으로 중앙 단과 중앙에 길게 세라믹을 설치해 줌으로써 조금 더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디자인을 잡아드렸고, 고객님께서 수납력을 많이 확보하는 걸 원하셨기 때문에 수납력도 넣어드렸습니다. 하지만 위아래 모두 다 수납력으로만 확보할 경우에 이 공간이 자칫하면 답답해 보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답답함을 없애주고자 중앙 부분을 비워둠으로써 보시는 것과 같이 오브제를 올려둘 수 있는 공간으로 풀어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안방을 소개해 드릴게요. 기존 안방은 침실이 있는 수면 공간과 그리고 붙박이장이 있는 이 드레스룸의 공간이 한 공간에 다 어우러져 있었는데 저희 고객님은 그걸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수면 공간과 드레스룸 공간을 따로 분리를 해드렸고, 드레스룸은 이 안방 맞은편 공간에 저희가 따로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원래 기존의 붙박이였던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저희가 지금 다른 형태로 만들어 드렸거든요. TV는 고객님이 사용하셨던 TV예요. 그래서 사이즈를 딱 맞춰서 이쪽 부분에는 수납을 짜지 않고 TV만 딱 들어갈 수 있게 설계를 했고, 그 다음에 이 밑에는 서랍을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닥에서 한 30cm 정도 떠 있는데, 사실 이런 서랍을 설계를 할 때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 이 서랍 자체의 무게도 굉장히 무겁고 TV 자체의 무게도 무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뒷벽과 옆벽만 조인해서는 이 무게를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목공 작업 때 이 서랍을 받칠 수 있는 목 작업을 미리 해놨습니다. 이런 거 굉장히 팁이니까 기억해 두셨다가 인테리어 업체에게 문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옆에 장들은 옷을 수납하는 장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선반의 형태로 뭐 가방이랄지 아니면 생활용품을 넣을 수 있게 수납장으로 만들어 드렸고, 지금 안쪽을 보시면은 이 화장실 바로 앞에 화장대를 저희가 설계를 해서 사용성이 편하게 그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이번 현장 어떠셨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현관에서부터 거실, 주방까지 벽과 바닥 모두 한 톤으로 묶여 있어서 더 깔끔하고 더욱더 제 개인적인 스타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부터 개인적으로 많이 사용해보고 싶었던 소재들을 다양하게 그리고 공간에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소재를 사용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러한 과감한 도전에도 많이 믿어주시고 맡겨주신 고객님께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튜디오 20이었습니다.